동일 유사 개념이 있는데 동일 유사하면 상품 출처에 오인혼동이 생긴다 이런 뜻입니다. 보통은 반드시 그렇지는 않아요. 동일 유사해도 출처에 오인혼동이 안 생기는 것도 있고 동일 유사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출처에 오인혼동이 생기는 경우도 때로는 있습니다. 예외적으로. 대신 보통 상표는 이제 동일 유사 개념이 동일 유사하면 출처에 오인혼동이 생기기 때문에 동일 유사 범위 내에서 등록을 배제하거나 아니면 동일 유사 범위 내에서 상표권의 효력이 미치도록 하는 겁니다. 상품 출처의 오인 혼동의 원인이 동일 유사 개념입니다. 등록 또는 침해 여부 판단 시 주로 문제됩니다. 상표의 동일 유사가 뭐냐? 판단 요소는 외관, 칭호, 관념 중 어느 하나입니다. 외관, 눈으로 볼 때 보는 거, 그 외관, 칭호, 발음하는 거, 관념. 관념이 뭐냐? 딱 그 상표를 봤을 때 어떤 느낌이죠. 왕과 킹, 왕은 한문이잖아요. 한문. 킹은 영어잖아요. 근데 두 개 다 대빵이라는 의미가 있죠. 그게 이제 관념 중 관념이 유사한 거예요. 판단 기준은 전체적, 객관적, 이격적. 상표 전체를 객관적, 주관적으로 보는 게 아니고 이격적 관찰. 이격적 관찰이라는 건 동시 관찰해야 합니다. 두 개를 딱 이렇게 놓고 봐가 이 유사하냐 안 그러면은 이게 비유사한 걸 막 찾아낼 수가 있죠. 그런 게 아니고 A라는 상표를 벽에 부착해 놓고 딱 있다가 그걸 딱 떼고 조금 있다 B라는 상표를 딱 부착해요. A와 B가 아까 본 A하고 같았다? 아, 다르다. 이걸 판단합니다. 그게 이제 이격적 관찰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요자들에게 어떤 주의 환기적 의미에서 이게 아, 출처의 오인혼동이 불러일으킬 만큼 비슷했다 안 비슷했다 요거를 판단한다는 이 말입니다. 그래서 상품의 동일 유사가 심사실무에서는 딱 그, 그 출원할 때 류 구분에는 상품 비슷한 거 묶어놓고 류로 서비스업도 무로 해가지고 뭐 일 류부터 뭐 삼십사 류, 뭐 삼십오 류부터 사십오 류 이렇게가 삼십사 류까지는 까진가가 이제 상품이고, 그다음에 이제 삼십오 류부터 사십오 류까지인가가 서비스 그 류가 업류가 딱 구분돼 있어요. 그 거기에 딱 보면 유사군 코드라고 해가지고 거기에 같은 상품이면 유사 상품이라고 봐요. 상품. 그 원칙적으로 상표가 동일 유사하고 상품이 동일 유사해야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상표의 동일 유사뿐만 아니고 상품의 동일 유사도 보고, 요건 심사실무에서는 상품 유구분상 동일 상품군에 속하는 상품 세목간에 유사로 보도록 딱 규정해놨어요. 근데 판례는 특허청 이런 거 인상합니다. 판사님들은 워낙 그 훌륭하고 똑똑하신 분들이라고 생각하시겠죠. 그래서 상품 자체 이거 무시하고, 어, 상품 유구분 무시하고 상품 자체의 특성, 거래사유의 실정 등을 두루 종합하여 유사해. 원품, 용형, 생판수, 이게 원재료, 품질, 용도, 형상, 생산 부분, 판매 부분, 수요자 등의 일치 여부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거래사유의 실정을 가지고 종합적으로 고려해 판단한다. 이렇게 대법원 판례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동일 유사하냐 상품이 이렇게 따지게 됩니다. 상표와 함께 상품을 지정해야 된다. 출원 시에 우리가 보호를 받고자 하는 상표는 산업자원부에는 상품 유구분 있죠. 그 상표를 사용할 상품을 지정해서 출원. 그러면 자, 내가 가령 의료에도 출원하고 식품에도 출원을 하려고 한다. 달라요. 그럼 류가 두 개예요. 두 개 출원해야 돼요. 실제적으로 상, 두 개를 출원해야 됩니다. 출원을 한 번에 하느냐, 이제 따로 해야 되느냐. 그거는 이제 그 선택적인 요소가 있는데 류는 두 개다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만약에 또 다른 걸 정했는데 그럼 세 개다, 세 류다, 세 개 해야 됩니다. 그러면 자, 여기 아까 했죠. 일 류부터 삼십사 류까지가 서른네 개 류가 상품 유구분상의 상품이고 삼십오 류부터 사십오 류 열한 개가 서비스 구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출원하려고 찾아오면 거기 보고 내가 이제 뭐 상품을 생산 판매하는 사람이냐 아니면 뭐 단순 판매하는 업만 하는 사람이냐에 따라서 상표로 할 거냐 서비스 표로 할 거냐 아니면 두 개를 동시에 할 거냐 이런 게 정해집니다. 출원 시에 일 류당 이십 개 상품까지 기본 출원 관납료 오만 육천 원입니다. 추가 시에 이천 원 추가됩니다. 스물한 개부터는. 근데 이게 타이핑을 해놓으면 또 이게 뭐 육천 원 추가가 돼요. 없는 그 유구분표에 없는 거를 넣으면은 육만 이천 원 이렇게 하는데 뭐 가산도 되고 이런다. 보통은 스무 개 이내에서 하면 옛날에는 규정이 없었어요. 그래서 막 저장 상표를 상품을 다 끌고 가지고 막 천 개씩 이렇게 막 한 경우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복잡하고 사-, 실제 사용하지도 않죠. 그게 저장 상표라고 하는데 문제가 있어가지고 지금은 스무 개로 해놓고 돈 더 내야 돼요. 사용하려면. 그리고 끄지도 못해요. 이 드래그 안 돼요. 일, 타이핑 해놔야 되도록 그렇게 바꿔놨어요. 지금은. 자, 출원 공고 제도 및 이의신청 제도. 심사관이 등록요건 심사해가지고 거절 이유를 찾지 못한 경우 바로 등록 결정 안 해줍니다. 이, 이거는 이제 수요자들에게 이 공익적인 측면에서 일반 설정 등록 전에 일반에게 공개하여 이의신청이나 이런 걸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이 개월 동안 공보에 게재를 해가지고 그, 야, 그 게재는, 게재는 빨리 됩니다. 출원하면 이, 삼 일 내에 볼 수 있어요. 상표는. 그러니까 이제 일반 공중이 이제 보고 출원 공고로부터 이 개월 이내에 이의 신청을 하면 출원 상표를 거절해가지고 수요자들에게 일반 이익을 보호해 줄 수 있도록 심사, 상표 심사 공정성 확보하고 법적 안정성도 확보할 수 있도록 출원 공고 및 이의 신청 제도를 합니다. 특허나 실용신안은 없어요. 특허는 출원 공개라고 합니다. 공개, 실용은 등록 공고라고 합니다. 요거는 출원 공고, 등록 공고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지정상품 추가 등록 제도는 원래 상표 출원 뭐 스무 개 했는데 사용하다 보니까 아 이거 상품을 더 범위를 확대할 필요가 있다 그러면 별개로 다시 지정상품을 출원해서 해당 동일 상표를 출원할 수도 있지만 지정상품 추가 등록을 통해서 한데 묶어가지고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추가로 등록받을 수 있는 상표법상 특유의 제도가 있습니다. 왜 상표권의 존속기간 및 갱신등록, 상표권의 존속기간은 설정 등록일부터 십 년입니다. 특허 설명할 때 했는데 특허는 이십 년인데 그거 지나면 끝이에요. 근데 상표는 십 년마다 갱신할 수 있어요. 또 특정인의 상품 출처로 인식이 되고 있는데 갑자기 그거를 없애버리면 막 뺏긴단 말이죠. 그럼 수요자들이 더 출처 운동이 생기고 수요자들에게 이익을 반합니다. 그래서 상표 사용자가 십 년 단위로 자기께 아, 상표가 보호의 가치가 있다 그러면 십 년씩 갱신할 수 있도록 그렇게 사용합니다. 그래서 특허 실용신안 디자인은 영구적이지가 않습니다. 근데 상표는 반영구적, 자기가 계속 내면 영구적입니다. 영구적. 영구적으로 그걸 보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기타 제도로 상품 분류 전환 등록 신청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그 이게 그 이 뭐냐면은 상품의 류 구분이 계속 달라져요. 할 때마다. 그 왜냐면 뭐 특허청에서도 비슷한 새로운 또 상품이 나오고 이러면 넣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이게 막 류 구분이 달라지니까 예전 십 년 전에 출원하거나 갱신된 거하고 아, 등록된 거나 갱신된 거하고 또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면 예전 거를 존속기간 갱신 등록 출원하면서 현행 상품 유구분에 맞게끔 전환할 수 있게끔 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요걸 이용해서 상품 분류로 현행 유구분 분류로 맞추는 거고, 그 다음에 상표의 사용권 제도, 전용 사용권, 통상 사용권이 뭐냐면 브랜드 사용을 통해서 로열티 많이 주죠. 보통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로열티 받고. 그 이게 전용 사용권은 한 사람이 딱 뭐 특정 범위 내에서 뭐 국가, 그다음에 뭐 시기 이, 그 이런 걸 로열티 금액을 주고 사는 거고, 통상 사용권은 아무나 쓸 수 있게끔. 전용은 독점 배타적으로 누가 쓰는 거고, 통상은 독점 배타는 아니고 다 쓸 수 있게끔 상표 침해를 묻지 않고 정당한 대가를 내고 쓸 수 있게끔 해주는 제도예요. 이게 뭐 이런 게 이제 외국 거 중에 그 음, 디스커버리, 디스커버리라는 뭐 상표라든지, 그 다음에 내셔널 지오그래피 이런 상표는, 내셔널 지오그래피는 뭐 이게 그 잡지인가 뭐 방송통신에서 나오죠. 뭐 오지 같은데 이런 거 찍어가. 그 이거는 원래 상품의 식별 표지가 아닙니다. 근데 우리나라 사람도 많이 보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 내셔널 지오그래피 이렇게 하죠. 그 보면 내셔널 지오그래피사에서 의류를 생산하는 거 아닌데 어디 보면 뭐 디스커버리도 그렇고 여기 부착해가 있으면 아 저게 의류로 좀 인식이 되거든요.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발빠르게 막 내셔널 지오그래피에다가 야 그 저 의류에다가 대한민국이나 어디에 상표 사용할 수 있게끔 좀 해도 돈 줍니다. 이게 엄청나게 많이 팔렸어요. 우리나라에서. 입고 계신 분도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미국 사람 몰라. 이게 의류에 이런 이거는 이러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거 보고 어 이게 뭐 좀 저명 상표 아닌가 생각했는데 가격이 상대적으로 싸거든요. 많이 사 입어서 그 매출이 꽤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게 다 로열티 계약. 그게 이제 상표법상으로는 전용 사용권, 통상 사용권 계약. 특허는 전용 실시권, 통상 실시권이라고 합니다. 상표는 사용권이라고 하는데 이런 걸 맺어가지고 쓴단 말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게 상표는 로열티 계약 되게 많이 합니다. 체인점 같은 경우 있죠. 체인 가맹점 있죠. 본부가 그 물품을 공급하거나 아니면 인테리어를 해주면서 수익을 챙기기도 하는데 원재료를 그거 말고도 상표 사용권료로 받아요. 매년 매년 이렇게 받습니다. 그런 게 이제 본사의 수익으로 잡, 잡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표권 이전 등록 제도는 상표 사용자가 이 요거는 뭐냐면 전용 통상사용권은 뭐 전세권 같은 개념이죠. 원래 집이 있으면 누, 누가 살아라는데 그게 아니고 이거는 이제 파는 거, 그냥 상표권을 통째로 넘기는 거 말하는 거예요.
독점 배타적 효력이 있기 때문에 누구 건지 알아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부동산 등기부 등본처럼 특허 실용신안 디자인 상표도 상표 등록 원부라는 게 있고 거기에 뭐 인적 정보라든지 해당 등록 내용이라든지 변경 권리관계 변경사항 아니면 또 뭐 전용사용권, 통상사용권 설정에 관한 내용들이 전부 다 나와 있게 됩니다. 그런 것들 여기 이제 상표권 사용도 시킬 수도 있고 권리를 아예 이전할 수도 있습니다. 상표 취소 심판 및 무효 심판인데 이건 아까 거절 이유 등록 요건에서 거기에 뭐 해당되면 거절이 되는데 착오로 등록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무효는 원시적 하자입니다. 그래서 등록일로부터 소급해서 권리가 없어져요. 침해 문제가 발생했는데 무효되면 아예 침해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상표 취소 심판은 등록 후에 뭐 부정경쟁 목적을 사용한다든지 상표를 사용하지 않으면 취소 심결이 확정된 날로부터 장래에 의해서 소멸이 돼요. 그러면 확정 전에 어떤 사용, 제삼자가 사용했으면 그거는 상표 침해를 계속 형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둘 간에는 원시적 하자에 의해서 소급 소멸이냐, 그 다음에 상표 취소 심판은 사-, 등록 후 발생한 하자에 의해서 <clears throat> 장래 소멸이냐에 따라서 사실 권리관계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두 개, 무효는 딴 것도 마찬가지예요. 상표법뿐만 아니고 무효는 원시적으로 하자에 의해서 소급 소멸하는 거고 취소는 장래 소멸이라는 거, 그 둘 간의 관계 차이를 좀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자, 상표 출원 및 심사 절차가 있는데 출원하면 실체 심사를 해가지고 어떻게 되느냐. 거절 이유가 있으면 거절 이유 통지하면 뭐 의견서 보증서로 대응해가 대응하면 요렇게 갑니다. 그러면 출원 공고인데 공정심사인데 삼십, 여기 이제 육십 일입니다. 이 예전 거라서 이렇게 제가 해놨는데 수정 안 했는데 육십 일. 얘가 이의가 없다. 그러면은 등록 결정돼가 등록 돈 내면 등록되고 십 년간 보호됩니다. 그러면 이제 십 년마다 갱신하면 됩니다. 이의 신청이 있으면 이의 신청 통지하고 답변하고 막 이의 신청권자하고 출원인 간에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다가 심판관, 심사관이 이의 결정을 합니다. 이유가 없다. 그러면 요게 등록됩니다. 요거는 불복 불가입니다. 불복 불가. 그럼 어떻게 되냐? 이유가 있으면 거절 결정 내립니다. 요 불복은 안 되지만 다시 한번 무효 심판이나 이런 건 청구할 수는 있습니다. 거절 결정되면 무효 심판은 제삼자가 하는 거고 거절 결정이 되면 불복 이거는 출원인이 특허 심판은 그 다음에 이제 특허법원, 대법원. 특허법원은 이 심, 대법원은 삼 심. 특허 심판은 일 심은 아닌데 일 심의 법원의 기능을 특허청의 심판원에다가 행정청에다가 준 거예요. 그래서 특허 심판 요거는 한번 설명을 한 것 같은데 요렇게 가요. 하여튼 뭐 파기환송되면 이렇게 가가지고 다시 등록이 됩니다. 등록.
여기 지금 제가 이거를 열로 안 해놨는데 이렇게 등록이 됩니다. 이런 절차가 있다.